네, 여러분, 템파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설레지 않습니까? 아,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영광스러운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아, 세워집니다. 아, 지난 십여 년간 미주의 통계를 보니까 아, 제가 이천팔 년, 뭐 이천십 년 뭐 그때쯤 통계를 보니까 미주의 이민교회가 사천 뭐 몇십 개가 있었어요. 어, 그런데 팬데믹 전에는 삼천오백 개 정도 된다고 했는데 최근 자료를 보니까 이천팔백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문 닫는 교회가 점점 많아지는 이런 상황 가운데 문을 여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네, 초기에 우리 한인 이민사회는 교회를 중심으로 뭐 커뮤니티가 형성되었고 뭐 정착과 또 여러 가지의 생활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었습니다. 세대가 지나고 또 문화가 바뀌면서 상황이 많이 어, 바뀌었습니다. 게다가 팬데믹이라는 어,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이런 변수가 생기면서 개인적인 신앙에 도전을 주기 시작했고 또 공동체의 신앙의 성숙도를 체크할 수 있는 이런 또 도전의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어쩜, 어찌 보면 꽁꽁 감추어뒀던 우리의 실력들이 좀 드러난, 시험을 안 치면 실력이 좋은 것 같고 경기를 안 뛰면 게임을 이렇게 실력이 좋은 것 같은데 막상 경기를 뛰어보고 시험을 쳐보니까 실력이 좀 드러난 것 같은 좀 그런 모습도 좀, 어, 보게 됩니다. 이유와 핑계가 많아졌고 또 편한 것이 좋아졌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상황 때문에 좀 우울감을 겪는 경우들도 있고 공동체의 침체도 또 어찌 보면 가속화되는 상황 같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는 새로운 교회를 세우려고 합니다. 좀 설레기도 하는데 긴장도 됩니다. 바로 이 시점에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교회 주인은 누구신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이 생명을 걸고 그 부활의 복음을 증거해서 예루살렘의 교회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그 이후로 복음이 전파되고 전수되면서 우리에게까지 복음의 바톤이 이어져 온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우리가 개발한 복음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에 오순절에 그 예루살렘에서 외쳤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바로 그 복음입니다. 그 복음에 근거해서 각자 맡은 그 시대와 지역 가운데 local church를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면 그 교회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죠. 주님의 남은 사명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진리를 선포하고 성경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키워내야 하고 그들을 통하여 가정과 일터와 이 땅을 또 이 땅의 문화를 하나님 나라로 어, 이렇게 일구어가는 일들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건 우리가 계획한 것이 아니죠. 우리의 실력도 아닙니다. 주님의 주권과 섭리가 작동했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이 길을 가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또 이만큼 인도함 받은 것도 우리의 계획과 실력이 아니었다면 앞으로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맡겨드리고 믿음으로 순종해 보는 것입니다. 마치 광야 백성들이 정처를 알지 못했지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우리 눈앞에 떠있는 구름이 보였기 때문에 그 구름을 보고 행진할 수 있었던 것처럼, 광야의 행진은 그래서 방황이 아니라 네, 목적지가 있었던 전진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구름 내비게이션을 보고 전진해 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선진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믿음의 행진을 해나가 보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본문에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에서 있었던 놀라운 광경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회의 비전을 함께 발견해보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 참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찌 보면 뭐 해마다 한 번씩 들었을 수도 있고 어떤 중요한 부흥회 때마다 들었을 수도 있는, 어찌 보면 너무 익숙한 본문일 수 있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 한번 보면 좋겠어요. 사십삼 절에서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기사와 표적은 주님께서 하셨던 거거든요. 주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사인을 보여주시고 주님께서 메시아라는 확인을 보여주셨던 그런 것을 기사와 표적이라고 하는데, 아, 그것을 보고 사람들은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지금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가운데 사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권위로서 예수님이 하셨던 기사와 표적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을 돋보이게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전하는 복음이 진리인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였고 하나님께서 확증해 주시고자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셨던 기사와 표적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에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영적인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당시는 이 기사와 표적이 주로 병을 낫는 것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요즘은 뭐 의사도 있고 뭐 병원도 있고 약도 있고 각종 보험 혜택들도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 영역 가운데서 또 이천 년 전보다 우리가 훨씬 가까이서 좀 더 편리하게 그런 혜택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영역에서 또 정서적인 면, 영적인 면에서 보면 그때보다 지금이 더 낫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소득이 오만 불이 되는 나라가 있고 오천 불이 되는 나라가 있으면 그 소득이 많은 나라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어, 감정적으로도 더 건강하다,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사회는 옛날보다 훨씬 더 복잡해지고 어찌 보면 그 영적인 증상들은 더 깊어져 갈 수 있습니다. 여러 면에서 편리해져 가고 있지만 마음의 평강은 더 많이 잃어버리고 있는 거지, 그것이 요즘 세대입니다. 기대 수명은 더 길어졌지만 영생에 대한 소망은 더 약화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하냐? 교회는 사람을 바꾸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에 오면 사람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사람이 바뀌는 것이 진정한 능력입니다. 교회는 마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지고 영적으로 곤경에 빠진 사람들이 모여서 치유되고 회복되고 훈련되는 그런 곳이어야 합니다. 학교가 사람을 바꾸는가? 우리가 참 많이 교육에 투자해봤는데 학교가 사람을 그렇게 바꾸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다 죄인인데 학력이 높은 사람은 죄를 덜 짓느냐? 더 교묘한 죄를 짓고 어찌 보면 사회에 더 강력한 영향을 주는 그런 죄를 지을 수 있고, 어찌 보면 죄인데 걸리지 않는 죄를 교묘하게 짓는 법을 학교에서 배우는지 서로 가르치는지 정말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미국의 가장 유명한 교육학자 중에 한 분께서 오랜 시간을 걸쳐서 연구해 봐가지고 나온 결론입니다. 교육은 사람을 선하게 만들지 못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교육시키지 말자는 것이 아니라 교육만이 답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 교육을 시켜가지고 학력 경력이 좋은, 좋으면 옛날에 우리가 봤던 만화 영화에서는 세계 최고의 천재 이런 사람들이 지구를 정복하려고 하죠. 예, 뭐 다 멸망시키려고 그러고 단추 하나로 뭐, 뭐 거대한 금액과 딜하려고 그러고 주로 천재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막 천재로만 만들려고 그러면 안 돼요. 애들을 천재로만 만들려고 그러면 안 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 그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아, 새 정부가 들어선다고 해서 사람이 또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병원이 잘 세워진다고 사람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바뀌는 것은 그 영혼 가운데 거듭남의 은혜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바꾸십니다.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하나님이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의 창조자이시고 내 영혼의 구원자이신 그분께 우리의 영혼을 의탁할 때, 그때라야 우리의 영혼이 안정감을 느끼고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자원이 아무리 풍부하고 환경이 편리해도 결핍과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교회가 은과 금만 있고 능력은 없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은과 금은 세상의 화려한 그런 것보다 부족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람을 살려내는 그런 생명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십사 절 이하에 보면 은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는 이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공산주의를 발견한다고 하는데 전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함께 모여야 합니다. 나 믿음은 있는데 혼자 있을래. 믿음 없는 겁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함께 모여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의 믿음을 확인해주고 격려해주고 교정해주고 강화해줄 수 있습니다. 안 모이면 믿음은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해보십시오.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아, 지금 이 시대가 많이 해보고 지금 증명을 하고 있는 시대가 되고 있어요. 믿음이 없으면 모를까? 믿음이 있다면 정기적으로 모여야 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가 우리에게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모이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가장 먼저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 나는 믿음이 있는가? 나는 믿음이 건강한가? 이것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아, 여기서 믿는 사람들이란 오십여일 전에 유월절에 십자가형을 받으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십여일 동안 우리와 함께 계셨고 승천하셨고, 오백의 형제가 일시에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고, 이제 오순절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받으셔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신념이 센 사람이 아니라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 성경이 계시한 것이 확인된 그 팩트를 믿는다는 것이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덮어놓고 믿는 것이 아니라 펴놓고 줄쳐가면서 확인하면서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역사적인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신약계에, 구약 신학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았어도 우리의 믿음은 이상이 없는가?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상관이 없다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건 역사적인 사실은 그냥 신화 같은 사실이고 나는 그냥 믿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기록이 사실이라고 믿어야, 예, 이 사실을 근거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계시가 왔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모든 어, 오심과 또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다시 오심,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로 받아들여져야 그것을 믿는다라고 합니다.
아, 그 믿는 사람들이 오순절에 강림하신 그 성령을 통해서 깊은 회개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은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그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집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루살렘이 고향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예, 평소보다 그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은 다섯 배, 열 배 막 커지는 그런 도시였거든요. 절기에 디아스포라로 돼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인단 말이죠. 그리고 복음을 들었어요. 가슴을 치면서 형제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했어요. 그날 삼천 명 회개한 사람 중에 내가 속했어. 보통은 그러고 한 삼, 사일 있다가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나는 너무 오랜만에 왔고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디아스포라니까. 그동안에 지난 일 년 동안에 지난 삼 년 동안에 예수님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전해주는데 그 얘기를 막 듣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눌러 앉는 거예요. 그냥 삼 일 먹을 것 들고 왔다가 누구 집에 삼십 일을 머물면 어떻게 돼요? 그 집에 있는 거 퍼줘야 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있는 거를 서로 퍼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 자기 소유를 팔아서 나눠주는 거 당연한 겁니다. 나눠줄 때 그러면 소유가 없는 걸 나눠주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 지갑을 열어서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다 걷어가지고 다 팔아가지고 똑같이 나눠줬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가진 사람이 지금 상황이 되는 사람이 지금 호스트가 지금 열어주고 함께 나눠주고 일시적으로 강력하게 훈련받는 공동체가 예루살렘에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열다섯 개 지역 이상의 자기 지역으로 다 다시 돌아갔을 때 그곳에서 자생하는 교회가 생겼어요. 그것이 바울이 로마에 간 적이 없는데 로마에 믿는 공동체가 생겨서 그들에게 로마서를 보내고 있는 이유이다. 학자들이 그렇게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때, 이때 생긴 바로 그 사람들이 돌아가서 교회를 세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뺏어서 나눈 것이 아니라 흔쾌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나눠서 필요를 채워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맡기신 은사를 기쁨으로 나눠서 천국의 풍성한 그런 놀라운 은혜를 함께 누리는 그런 경험을 해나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십육 절 이하에 보시면 모이고 교제하는 교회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집에서도 모여서 떡을 떼고 음식을 나누었습니다. 교회라는 이름 자체가 모인다는 뜻입니다. 공동체성이 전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두세 사람이 구원받은 두세 사람이 모이기 시작할 때 교회가 형성됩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의 관계인데 신앙생활은 교회로 모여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몸의 각 기관들이 떨어져 있으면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 뭐 기능은 고사하고 생명 유지가 안 되는 것입니다. 몸은 잘 모여서 함께 아름답게 연합해서 각자의 기능을 발휘할 때 서로를 돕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죠. 그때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 년여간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무엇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 교회가 힘들었습니다. 교회로서 기능을 하려면 모여야 되는데 모일 수 없었기 때문에 교회는 속절없이 그렇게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외형적인 교회 공동체뿐 아니라 개인적인 신앙도 예, 그 이상으로 데미지가 입은 것 같습니다. 교회로서는 큰 전쟁을 치른 듯이 테스트를 통과한 것이고, 사탄으로서는 아주 어, 교묘한 심리전과 아주 매혹적인 전술로서 교회와 성도들을 흔들고 무너뜨린 그런 어, 아주 효과적인 작전을 수행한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열을 정비해야 됩니다. 병력을 확인하고 물자를 확인하고 다시 목표를 확인하고 우리의 미션을 확인해야 됩니다. 예, 병력은 지금 우리가 모이고 있는 인원이고, 제가 사령부에 추가 요청을 좀 하고 있습니다. 주실 때까지 계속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뭐 물자는 이모저모로 잘 공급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식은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아주 진심으로 잘 먹고 있습니다. 사기는 아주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섯 시에 모여서 창립 예배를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 사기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지금. 할렐루야! 예, 오늘 이 시간에 원근각처에서 오셔서 동서남북에서 오셔서 이게 또 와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오늘 또 저녁에는 축하 사절단도 많이 오십니다. 감동적인 세리머니가 될 줄 확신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응원하시고 격려하시려고 예, 이 참 이 귀한 시간들을 내셔서 이 멀리에서 비행기 타고 이렇게 날라와 주신 거 진짜 잊지 않겠습니다. 뼈에 새기겠습니다. 각골난망입니다. 우리의 미션은 <clears throat> 이 템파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 방황하는 영혼들 어, 구하는 것입니다. 일단 구해야 돼요. 물에 빠진 사람은 일단 구해내야 돼요. 그래야지 뭐, 뭐 이런 것도 하고 심폐소생술도 하고 뭐 흉부 압박 상지거상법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정신 차리면 뭐 먹이기도 하고 치료하고 회복시키고 찬찬히 근력도 좀 키우고 훈련도 해가지고 이제는 목표는 뭐예요? 또 다른 영혼을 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네, 또 그 일을 우리가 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에서 함께 병행하고 지역적으로도 함께 확장해 나가면서 같은 마음을 품은 공동체들과 연대하고 그래서 선교적 공동체 missional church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찬양하고 칭찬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유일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찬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찬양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분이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은 분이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분입니다. 창조의 목적이 찬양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의 찬양을 받기 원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타락으로 인해서, 인해서 놓쳐버린 것이 찬양일 거예요. 아니면 이 세상의 종교를 보고 이 세상의 문화를 보면 자기를 찬양하게 만듭니다. 뉴에이지 문화, 이 시대의 포스트 모던의 문화는 자신을 숭배하게 만들어요. 예, 그것이 정확하게 에덴 동산에서 벌어졌던 일이거든요. 예, 그 선악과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증거였고, 그 동산 중앙에 있는 그것을 볼 때마다 위에 계신 분을 봐야 하는 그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분명한 본분이었는데, 그걸 보고 위를 안 보고 자기만 보게 되다가 무너졌었고, 사탄은 그 전략을 지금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해보니까 참 효과적인 방법은 찬양입니다. 찬양을 거실에 이렇게 틀어놓고 찬양을 운전하면서도 좀 틀고 산책하면서도 찬양을 부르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과의 그 교제와 그 동행하심을 자주자주 좀 잊었다가도 놓쳤다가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예. 한번 이번 주부터 좀 더 평소에 잘 하셨겠지만 좀 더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들은 서로를 향해서도 서로 찬양을 해줍니다. 서로 칭찬해줘요. 서로 축복해주는 거예요. 서로 북돋아주는 것입니다. 서로의 장점을 알아주고 서로의 영혼의 격려와 칭찬과 그런 축복의 물을 듬뿍 주어서 광야에서도 우리가 촉촉하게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서로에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좋은 교회는 건물이 큰 교회입니까? 좋은 교회는 사람이 많은 교회입니까? 재정이 많은 교회입니까? 여러분 정말 가고 싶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외부적인 조건이 좋으면 좀 편리한 건 있습니다. 예, 좀 이름이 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해 나가기에 정말 중요한 문제는 마음의 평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대 광실에 살아도 가족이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막 울고 터지고 그런다면 전혀 부럽지 않을 것입니다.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가장 부러운 집은 화목한 집입니다. 가장 좋은 교회는 화목한 교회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서로를 아끼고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칭찬하는 그런 교회.
아, 여러분, 뭐 유명한 책이 있어요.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런 책이 있는데, 요 근처에 가까운 시월드에 엄청나게 집만한 고래가 막 춤을 춘단 말이에요. 예, 그거는 고래를 막 혼내가지고 걔가 그걸 춤을 추는 게 아니고 계속 칭찬하는 거예요. 조금만 잘해도 막 정어리 또 주고 정어리 주고, 그 큰 고래는 정어리를 이렇게 막 박스로 이렇게 막 들어 부어주더라고. 먹여주고 잘한다 그러고, 그러면 고래가 막 춤을 추는 겁니다. 고래도. 예, 여러분 옆에 있는 분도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면. 네. 예, 자녀들도 칭찬해주고 배우자도 칭찬해주고 옆에 있는 집사님도 칭찬해주고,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 어, 찬양드리고 서로를 칭찬하면서 함께 행복하고 화목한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지는 그런 교회입니다. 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는 오순절 그 회개로부터 시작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삼천 명, 오천 명 수를 셀 수 없이 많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계속 모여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 특, 특수하게 일시적으로 모였다가 그들은 또 파송이 되었습니다. 근데 교회는 모였다가 준비되고 또 파송되고 이런 선순환이 계속 일어나야 하는 곳입니다. 교회에 모여라 모여라 그러고 가만히 있으면 그 고인물이 될 수 있어요. 예, 계속 우리도 세상으로 자꾸 나가야 하고 또 왔다가 또 훈련받으면 또 세상으로 나가고, 그것이 주기적으로도 반복되고 아주 큰 서클로서도 반복될 수 있어야 이 세상에 우리가 거룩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모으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능력이 발휘되고 또 은사를 나누고, 예, 잘 모이고 교제하고 찬양하고 서로 축복하고 하는 이런 거룩한 활동들이 흩어져서, 예, 또 전 하나님 나라의 그 교회적으로 또 이 세상 가운데서도 그런 일이 펼쳐지게 해야 하는 것이죠. 숫자는 하늘에 달려 있습니다. 카운트는 위에서 하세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세고 하는 게 그게 숫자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위에서 카운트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아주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것이 아무리 많은 숫자도 곱하기 영을 하면 영이다라는 것을 어릴 때 깨달았어요. 제가 이제 문과이기 때문에 어, 제가 깨달은 가장 깊은 수학은 그것입니다. 곱하기 영은 영이구나. 그래서 뭐 많다고 자랑할 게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곱하기 영 하면 이제 영이, 영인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게 얼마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곱하기 무한대, 그러면 그게 무한대인 거예요. 그 눈이 떠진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하나 둘 셋 넷 세고 있으면은 곱하기 영을 모르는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숫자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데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 만났을 때 예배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예수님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다 얘기하고, 영혼의 생수인 주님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대인 기피증에 걸려 있어서 정오에 아무도 없는데 막 피해가 오던 그 여인이 동네로 뛰어들어가요. 그 시간이 정오였다면 다 낮잠 자는 시간입니다. 문을 다 뚫리는 거예요. 다 깨우는 거예요. 아, 이 여자가 웬일이냐. 문을 다 흔들어 깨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자다가 다 나온 거죠. 그래서 메시아를 만나게 하는 거죠. 예수님이 거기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그 동네가 다 예수를 믿게 됐어요. 여러분, 그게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유대에 있는 어떤 동네보다 지금 이 수가성이 제일 먼저 복음화된 것 같은데요. 예, 우리가 그걸, 예, 그러니까 그 잘났다고 어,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러는 사람들은 계속 막 재고 있는데 지금 전폭적인 어, 은혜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벌어진 곳은 이 수가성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템파 땅 가운데 아직 구원받아야 될 영혼들이 많습니다. 방황하는 영혼들이 있고 답답하고 컬컬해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런 영혼들을 우리가 찾아서 영육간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게 하는 바로 그런 생명의 공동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초대교회의 영성을 회복하자 하는 것입니다. 이 탬파 초대교회는 예루살렘 초대교회 공동체의 영성을 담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남겨주신 명령, 성령 충만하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예, 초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가 여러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예, 다만 자기들이 감당해야 될 그 때에 그 사명을 잘 감당했을 때 하나님 복음이 예, 세상 가운데로 성령께서 바람을 불어주실 때 확 이게 펼쳐져 나가게 된 거죠. 예, 바로 그날, 바로 그 기간에 로마까지 복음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우리를 탬파 초대교회로 묶어주셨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맡겨주신 소중한 미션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함께 이 지역의 영혼들과 또 이 시대의 영혼들을 섬겨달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 사명 잘 감당할 때까지 일생을 마치고 주 앞에 서는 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칭찬받는 그 한 장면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사명을 완수하고 우리의 사령관에게 제대 복귀 신고할 때까지 최선 다해 임무 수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창립 예배 은혜 주심에 감사드리고 예루살렘 초대교회 영성을 잘 이어받는 탬파 초대교회 믿음의 용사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공동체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여 회개 역사가 벌어지고 그들이 함께 모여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고자 훈련되고 준비되어 다시 파송되어 자기 삶의 자리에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었던 놀라운 선교적 교회의 장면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모이게 하셨사오니 잘 준비되어서 또 흩어지고 또 다시 우리에게 영혼을 붙여주실 때에 준비시키고 훈련시켜서 또 파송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선교적 교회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창립 예배에 은혜를 주셨사오니 맡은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